따라 올라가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수축이 되면서 쇄골 모양이 예전보다 진짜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 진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몸이. 지금 이제 가만히 이렇게 있어도 거의 이런 느낌으로. 네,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네, 오늘은 총총의 등 운동은 참을 수 없지. <laughs> 못 참지. 제가 등 운동을 그동안 해오면서 가장 이제 엑기스로 딱 5가지, 6가지 정도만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저만의 비법인데 이거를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알려주면 안 되는데, 이거 레슨비 받아야 되는데. 일단은 풀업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워밍업으로 몸을 그냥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한 6개 정도만. 아, 6세트.
가로운동 프로 아니죠?
아, 아니에요. <laughs> 이 노로벨트를 안 맸기 때문에. 아, 맞아. 벨트를, 쉴드 벨트를 오늘 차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노로벨트를 찰 때는 여러분들이 의문점을 항상 가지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laughs> 정상적인 이런 좋은 벨트를 찼을 때는 그냥 진짜 찐으로 운동하고 있다, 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새 거래갖고 이렇게 테이핑을 <laughs> 잠시만요. 그 사실 IFBB 벨트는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줬지만 약간 마분지 <laughs> 느낌 재질이거든요.
마분지로 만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진짜 딱 그 가죽의 그런 부드러움, 영롱함이 딱 있어요. 색깔도 딱 이쁘고. 무슨 냄새지? 가죽 냄새인가? 아, 그리고 제가 지금 몸무게가 88kg까지 올라왔더라고요. 인생 최고 몸무게를 지금 찍었습니다. 95kg 한번 가고, 아, 100kg 가겠습니다. <laughs> 6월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90kg에서 한계를 딱 느끼실 것 같은데 뭔가 딱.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막 억지로 막 먹지 않고 3시간, 4시간마다 딱 먹어주니까 그냥 많이 안 먹어도 그냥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배도 많이 나오고. <laughs> 형제가 맨날 저보고 아기 배 같다고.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 벨트가, 우리나라 벨트가 보면은 기술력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제가 미국에서 받은 벨트거든요. 사람들은 당연히 미국이 더 이제 헬스가 발달이 돼 있고 벨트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두 개 차이 만져보면은 완전 달라요. 솔직히 이거는 제가 ifbbrpro 따따는 그냥 보여주기식 벨트고, 진짜로 운동할 때는 우리나라에서 만든 이런 쉴드 같은 제품들이 훨씬 더 느낌도 좋고 탄탄하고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든다. 이런 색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베이지, 이제, 예. 풀업을 해주면은 1, 2kg 올라갈 때마다 체감이 많이 돼요. 지금 이제 중량 풀업이에요, 중량 풀업. <laughs> 16kg가 올라왔으니까.
몸이 무겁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많이 무거워. <laughs> 못 일어나겠어요.
무릎 조심하세요.
무릎보다 발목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아,
발목이 얇다 보니까 처음 살면서 이 발목이 좀 지탱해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발목이 조금 불편할 때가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제가 등이 좀 더 많이 좋아지고 싶고 막 이렇게 했을 때 풀업을 10세트씩 매일 했어요. 등 운동 안 하는 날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등 운동에 대한 이해도가 좋아지다 보니까 이런 뭐 로우를 하던 풀다운을 하던 느낌이 쭉쭉 잘 들어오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뭐 가슴 운동에서는 푸시업, 하체는 역시 뭐 스쿼트죠. 스쿼트를 제가 어릴 때 <laughs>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긴 했는데 아니, 이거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근데 확실히 많이 헐떡거리긴 하시네요.
네. 네.
<laughs>
아침에도 그냥 계단 올라와서 이제 카페에서 커피를 항상 제가 사거든요. 카페 도착하자마자 숨을 헛떡이고 있어요. 뛰어온 것도 아닌데 <laughs> 그냥 걸어온 건데 <laughs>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laughs> 제가 해야 될 거를 저기 하고 계셔갖고 네, 다른 거부터 하고 계시.
아,
딱 오늘 저 스타일과 운동가 딱 잘 맞는 거죠.
인간 에이스.
인간이지. <laughs> 사람들이 저 옷이 HDS밖에 없는 줄 아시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근데 <laughs> 옷을 따로 안 사서 일반 사복을 사본 지 기억이 안 나요. 저는 지금 사복을 진짜 언제 샀지?
옷에 관심은 많으세요?
원래 되게 많았어요. 패셔니스타였거든요. 제가 원래 사실은 막 비니도 쓰고 막 이제 막 이런 조끼 같은 거 있잖아요. 나팔 바지 같은 것도 있고 벨트도
언제적 얘기하시는 거예요?
2005년이요. 20년 <laughs> 전. 제가 아직 하나 안 해본 거는 이제 팔토시. 팔토시까지 했었어야지 이제 완벽한 패셔니스타가 됐을 텐데. 다음 운동은 로우 로우의 느낌으로 이렇게 상부 승모근 타겟으로 운동을 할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 운동을 제일 마지막에 해요. 사실 상부 승모근을 원래 많이 써왔고 약간 잘 발달하는 체형이기 때문에 광배근에도 힘을 더 잘 줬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승모근들이 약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하시고 이제 중부 승모근 운동이라든지 이제 광배근 운동을 하시면은 더 잘 될 거예요. 옛날에는 승모근이 너무 세지면은 광배근이나 이런 데 힘을 더 오히려 못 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승모근이 가운데서 이렇게 잘 받쳐줘야지 광배근도 우리가 딱 그 기시점을 잡은 상태에서 수축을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옛날에 무조건 광배근만 커지거나 대원근만 커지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한창 이제 유튜브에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했을 때 그걸 이제 따라오신 분이 많았나 봐요. 그 조회수가 높았거든요. 한 100만 넘은 게 있는데 저를 찾아오신 분들이나 막 대회를 뛰시는 분들이 광배근이랑 대원근만 여기만 날개처럼 이렇게 있고 가운데가 <laughs> 사과 <laughs> 영상을 이제 또 좀 책임감을 갖고.
아, 그때는 그게 유행이었어요.
예, 유행이었어요. 예, 맞아요. 제가 한번 또 유행을 만들어 보겠어요. 뭘로 만들지? <laughs> 상부 승모근. 오, 승모근이 바짝 올라와.
제 운동 요즘에는 한 종목당 딱 4세트 정도씩만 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진짜 막 많이 할 때는 워밍업 포함해서 막 50세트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한 2시간 반? 3시간 이렇게 운동했는데 지금은 한 종목만 하면은 1시간 한 10분, 20분이면 거의 끝나요. 옛날에는 아 이게 맞나 하면서 뭐 가벼운 무게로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저 느낌 안 나면 또 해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더 걸렸는데 지금은 딱 아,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정확하게 들어오는 걸 이제 느끼다 보니까 역시 뭐든지 이제 이 운동 <laughs> 10년을 하셔야지 어느 정도의 조금의 깨달음 얻을 수 있다. 여기서 더 20년 하신 분들은 뭐 거의 산신령 같은 느낌이거든요. 20년 하신 분들은 거의 말도 잘 안 하세요. 그런 분들은. <laughs> 운동만 어허 하고 웃고 그냥 가시지. 이 상부승모 하면 확실히 저 같은 하견 체형들은 따라 올라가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수축이 되면서 쇄골 모양이 예전보다 진짜 많이 변했어요. 예전에 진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몸이. 지금 이제 가만히 이렇게 있어도 거의 이런 느낌으로 확실히 많이 생겼어요. 완벽하게 막 이렇게 갑자기 상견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어제 본 줄 알았어요. 부모님보다 자주 뵈니까.
원래 그 인사 잘 안 했었잖아.
네, 저요?
근데 카메라 앞이라고 이렇게 또 어제 생일이었대. 알아.
예?
생일빵부터 할까, 생일빵?
생일빵이요? 제가 많이 사랑하는 <laughs> 네, 동생들. <laughs> 아, 동생. 다음은 이제 중부승모근과 등 상부 타겟, 견갑을 과감하게 써주면서 안쪽까지 조이면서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제가 이제 광배근만 꽂혔을 때는 이런 동작을 할 때도 여기서 다 멈췄어요. 그러면 광배근의 수축은 이루어지는데 사실 승모근의 수축이 끝까지 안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몸이 이렇게 되는 몸이 계속 유지가 되더라고요. 여기서 이렇게만 당기니까. 안 그래도 처졌는데 몸까지 이렇게 돼 있으면 더 처져 보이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몸이. 근데 중부승모근이 딱 당겨주면서 이렇게 가슴이 들리게 되면은 확실히 몸이 더 펼쳐지는 모양의 느낌이 되거든요. 근데 옛날에 라인업을 잡아야지 일자가 됐었어요. 근데 지금 라인업 잡으면 오히려 올라가죠, 쇄골 자체가. 예. 그리고 가만히 힘 풀고 있으면 오히려 일자인 모양이고. 예. 이 운동 열심히 하면은 당신도 바뀔 수 있다. <clears throat> 요거 할 때 당기면서 뒤로 너무, 잠시만요, 트림이 좀 나오고. 아까 바나나 쉐이크를 먹었는데 속이 안 좋고. <laughs> 수축을 할 때 허리는 최대한 고정시키고 가만히 있고 흉추를 많이 움직이시는 게 중부승모를 쓰는데 좋고, 이걸 당기면서 이제 힘드니까 뒤로 누우면서 이렇게 당기면 다시 또 상부 승모근으로 넘어가거든요. 뒤로 너무 눕지 않게 할 수 있는 무게로 다리를 고정을 잘 해주신 상태에서 이런 동작이 나오시면 좋아요. <clears throat> 숨이 많이 차네요.
아니, 그 얘기하신 거랑 딱인데요?
네.
그 등 운동을 해도 전력 질주한 것처럼 숨이 차야 된다 그랬죠.
네. 그죠, 그죠. 예. 토도 한번 해야 되거든요. 일단 한번 토하는 모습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우와, 씨. 와. 운동할 때 가능한 한 좀 스트랩을 안 쓰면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 전완근이나 이런 악력에 힘이 없다고 하면은 스트랩을 쓰시는 게 도움이 훨씬 더 많이 됩니다. 스트랩을 끼고 그냥 걸어놓은 상태에서 이 상완의 움직임으로만 운동을 하는 게 훨씬 광배근에 힘이 잘 들어가거든요. 저도 예전에는 막 손도 아프고 막 그래서 옛날에 막 장갑도 막 끼고 별의별 짓 다 했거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저는 이제 굳은 살도 이 이상으로 안 생겨요. 그러니까 여기 그냥 살이 일부가 됐어요. 그냥 10년 하시면 됩니다. <laughs> 10년까지는 이런 쉴드 스트랩을 사용하시면은 15년 차까지도 쓰셔도 돼요.
20년 차부터.
20년 차부터 이제 하얀 가루 같은 거 뭐죠?
아, 송진가루.
<laughs> 송진가루 같은 거. 하얀 가루라니까 약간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자꾸 이상한 표정을 짓거나 이제 운동 끝나고 <laughs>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못생겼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무표정 하면은 좀 그래도 얼굴이 생긴 편입니다. 아닌가요? 이건 이제 차진 않지만 <laughs> 이거는 부적처럼 약간 이제 갖고 다니는 거고. 이거 하고서 제가 스쿼트를 좀 해봤거든요. 근데 복압이 안 들어가. <laughs> 그냥 안 차고 하는 게 낫더라고. 이게 뭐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지만, 예. 실용적으로는 약간 떨어진다.
카딜로보다 실드죠.
카딜로보다 쉴드죠. 예. 쉴드가 최고입니다. 벨트는 쉴드, 스트랩도 쉴드. 요거 운동 같은 경우에는 등, 우리 기립근부터 해서 사거로 올라오는 그 기둥 전체가 다 쓰인다고 보시면 되고, 이 운동이 힘도 정말 많이 들고 제일 처음에 많이 하는데 오늘은 요거를 뒤쪽에 좀 빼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리를 뺏겼었기 때문에 <laughs> 자리가 차 있어서. 예. 운동을 하실 때 저 같은 경우는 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냥 다른 운동으로 대체를 해요. 그거에 대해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특히 J 스타일. 저는 P거든요. 완벽한 P이기 때문에.
전 제2예요.
그러니까요. PD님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본인 어깨가 하견이라는 거는 이제 알게 되는 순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사실 맨 처음에 운동할 때 몰랐어요. 제가 뭐 하견인지도 몰랐고, 내가 보니까 해골 방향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안 좋은 건가 했는데 막상 무대에 올라가서는 라인업을 잡거나 아니면 이런 더블 바이셉 잡았을 때 더 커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하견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 그래서 알고 있었었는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하견이 많거든요. 무거운 무게를 져서 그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승모근이 발달해서 또 하견으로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하견이면 확실히 옷발이, 옷태가 안 살잖아요. 저도 지금 보면 항상 이렇게 처져 있는 느낌으로 예전에 많이 이렇게 더 심했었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그나마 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벗었을 때 넓어 보이는 거는 이런 식으로 상부 승모근과 좀 중부 승모근 이런 것들을 잘 운동을 하시면은 넓어 보이고 하견으로 처져 보이는 느낌은 좀 덜하게 되거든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와, 뼈가 아프다. 갈비뼈가 아파요.
갈비뼈 강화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갈비뼈 강화 시즌이라서 이제 진짜 뼈가 진짜 진짜 제대로 아파 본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rack pull을 240을 하는데 갈비뼈가 진짜 부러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항상 거기 찌릿찌릿 했는데 그러고 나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손오공이에요? <laughs> 슈퍼스타예요.
<laughs> 한번 죽었다가 살아나면은 전투력이 더 올라가는 그거 있잖아요. 10년 이상 해보신 분들은 한 번씩은 다 경험해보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뼈까지도 다시 <laughs> 뼈 훈련도 필요하다.
그나마 쉴드가 보호해줘서
예, 지금 쉴드가 있었기 때문에 제 갈비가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 쉴드. 근데 솔직히 이 운동이 똑똑하게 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무식하게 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너무 이제 안전하게만 하려다 보면은 근육을 키우는데 한계가 분명히 생기거든요. 어릴 때도 좀 생각을 해보면은 제 친구들이랑 같이 운동을 같이 했거든요. 시작을 처음에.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막 어디 하다가 다치면은 항상 운동을 오래 쉬었어요. 그럼 저는 그때 동안 이제 계속 운동을 하고 있던 거죠. 그러면 똑같이 시작을 했는데 저는 몸이 더 많이 더 좋아졌거든요. 아픈 거 잘 참아요. 제가 좀 어렸을 때 제가 어깨 뼈가 다 바스러졌었는데 그것도 제가 참았었거든요.
부상 장려처럼 들릴 수 있겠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부상을 당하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참을성이 좀 있어야 된다. 사람이 의외로 잘 안 죽. 아씨, 속이 울렁거리는데 지금.
지금 타이밍
아직. 너무 쫄라맸나? 아씨. 숨이 안 쉬시지. 다음 운동 close grip pulldown 가보겠습니다. 가운데 쪽 기둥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대원근이랑 광배근 상부 쪽 여기 라인을 좀 더 많이 쓰기 위해서 수축한 다음에 바로 몸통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가슴을 여면서 수축하고 팔부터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완전 최대로 늘려주기 위해서 몸통을 넣어주면서 이렇게 이완을 하면은 대원근까지 더 많이 늘릴 수가 있거든요. 어깨로 너무 힘이 들어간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좀 덜 피신 다음에 그냥 바로 당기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어깨 회전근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세가 안 잡힌 상태에서 고중량 하면 어깨부터 더 위험해요.
예, 그거 바로 회전근개 바로 찢어집니다. 이게 다쳐봐야지 또 안 다칠 수 있는 거거든요. <laughs> 아까 부상 장려 운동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회전근개 진짜 제일 한 번 심하게 다쳤을 때가 중량 풀업을 하다가 완전 다 늘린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하려다가 그 순간에 다치지 않았거든요. 다음날 됐는데 이게 안 올라가더라고요. 좀 아프다 말겠지 했는데 그게 거의 한 달을 가더라고요. 그래서 상체 운동을 아예 못했어요. 근데 대회는 이제 또 나가야 되고 어깨 수술을 할까? 막 병원, 대학병원도 찾아가고 막 했는데 좀만 더 참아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스트레스 받아갖고 바로 그냥 삼두, 장두부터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났어요. 역시 운동을 해야 나는.
강화됐네요.
네, 강화됐어요.
그때 사이언이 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때 초사이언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이 실전에 근거한 이제 그 방법이기 때문에, 예. 다른 견해를 가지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면은, 예, 그분들 말이 맞습니다. 한 번씩 그분 말이 맞습니다. 이게 잘 늘리면은 이 장두도 같이 늘어나면서 근육통이 있거든요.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딱 여기 타겟이거든요. 이쪽 부분. 백에서 봐야지 더 신경 많이 해요. 살이 쪄갖고 이제 손이 안 넘어가더라고요. 이제 이게 안 돼요, 이제 또. 그래도 70kg 때는 이거 뭐 근육 있어도 이거 다 닿는데 막 이랬는데 이제는 확실히 안 닿아요. 여기 가려갖고 여기 긁으려는데 안 긁어지더라고요. 철순이 형 앞에서 손이 안 닿는다고 하시니까 부끄럽네요.
하견한테 제일 좋은 운동은
하견한테. 이제 하견분들이 승모근을 더 못 쓰다 보니까 밋밋해 보일 수가 있는데 그거를 잘 채워놓으면은 등이 진짜 좋아질 수 있다고 봅니다. 쇄골이 아래 처져 있기 때문에 광배근 운동의 느낌을 잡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광배근 운동을 하시되 같이 위쪽으로 반대로 오히려 거상시키는 운동도 같이 해주시면은 밸런스가 좀 맞을 거예요. 그래서 광배근 느낌이 잘 난다고 광배근만 하지 마시고 로우 로우 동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shrug 동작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더 넣어주시면은 그 하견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서 더 광배근도 좋고, 그래서 하견인 분들이 오히려 더 좀만 영리하게 운동하면은 등에서는 진짜 누구보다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에 운동을 좀 더 많이 비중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씨, 오, 진짜 무겁다, 씨.
하나 더 할 수 있었던.
하나 더, 하나 더. 두 개 더 하겠어, 두 개. 정신력이 약해져갖고, 두 개 더. 너무 넓지 않게 그냥 잘 풀다운 어깨 너비 살짝 넓게 잡으시고 붙이시고. 근데 이것도 사실 하견이신 분들이 좀 더 유리하긴 해요. 왜냐면 이걸 수축을 아래 이렇게 깊게 깊게 늘려면 어깨가 좀 이렇게 아래로 떨어져야 되거든요. 높으신 분들은 사실 수축이 잘 안 돼서 하견이신 분들이 이거 하면은 되게 느낌 잘 오실 거예요. 상견이신 분들은 <laughs> 못하는 하견을 위한 운동법. 상견이신 분들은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이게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one arm으로 당기시는 거예요. 똑같은 방법인데 one arm으로 당기게 되면 이렇게 붙이기가 되게 좋아요. 어깨를 내가 인위적으로 하강시키기가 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당겨주는 거죠. 잡아놓고 그럼 진짜 느낌이 이거 진짜 아파. 너무, 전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하면은 <laughs> 몸이 뒤틀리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불균형 오실 뻔했네요.
아, 잠시만요. 불균형 한번 하고 이쪽 한번 해야겠어. 불균형 해소. 이제 양쪽이 펌핑의 느낌 비슷하게 오늘. 오늘 이렇게 하견들을 위한 운동, 등 운동 한번 해봤는데, 저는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해서 예전보다 좀 덜 하견처럼 보이게 하고 광배근이나 이런 승모근까지 발달되면서 더 넓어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 루틴대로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